자, pnx의 식을 이렇게 표현한다고 합니다. 그랬을 때 여기 p3x랑 p2x랑 p1x가 있기 때문에 각각 써보도록 할게요. 자, p3x의 뜻은 x 더하기 1서부터 x 더하기 2, x 더하기 3까지 쓰겠다라는 소리고, 자, 그럼 p2x는 x 더하기 1서부터 x 더하기 2까지 쓰겠다라는 소리예요. 자, 그럼 p1x도 마저 써주면 p1x는 x 더하기 1이 됩니다. 얘를 가지고서 여기에 그대로 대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a 그리고 x 더하기 1, x 더하기 2, x 더하기 3을 썼고요. 더하기 b, x 더하기 1, x 더하기 2를 썼습니다. 더하기 c, x 더하기 1 더하기 d를 해준 애가 누구랑 똑같냐? 바로 여기 있는 요식 2x 세제곱 빼기 x제곱 그 다음에 4 마이너스 4x 더하기 3 요 식이랑 똑같다라는 소리예요. 제일 먼저 x에다 마이너스 1을 한번 대입해 볼게요. 마이너스 1을 대입해주면 전부 다 사라지고 d만 남죠? D의 값이 마이너스 1을 대입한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 더하기 4 더하기 3이 됩니다. 그렇다는 얘기는 4가 되므로 d의 값은 4가 되겠구나. 자, 그 다음에 x한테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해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가 사라지고 마이너스 c 더하기 d가 4가 되니까 4라고 쓸게요. 자, 그럼 마이너스 2를 해주면 마이너스 8 곱하기 2는 마이너스 16 되고요. 빼기 4가 되고요. 더하기 8 더하기 3이 됩니다. 자, 그럼 얘를 계산을 해준 게 여기 마이너스 20이잖아요. 여기다가 마이너스 20에다가 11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9가 되겠구나. 자, 그렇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c가 마이너스 13이 되니까 c의 값은 13이 되겠구나. 이렇게 찾았어요. 자, 그 다음엔 x한테 몇을 마이너스 3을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x에다 이제 마이너스 3을 대입해 주면은 자, 여기 a가 있는 항만 없어지고요. 자, 여기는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 곱해줘서 2b가 되고요. 2b 그리고 c는 13이 되겠죠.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2가 되니까 마이너스 26 그리고 d는 4라고 찾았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3이면 마이너스 27에다 2 곱하면 마이너스 54, 마이너스 9 더하기 12 더하기 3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그러면 얘는 2b 빼기 22 2b는 자, 우선은 여기랑 여기랑 계산하면 3이에요. 6이에요. 6. 마이너스 54 더하기 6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. 2b는 마이너스 54 더하기 6 더하기 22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2b는 자, 우선 여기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32에다가 6 더해주면 마이너스 26이 됩니다. 그 얘기는 b의 값은 마이너스 13이 되겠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지금 D, C, B까지는 구했는데 뭘 구해야 되는 거냐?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A를 구하기 위해서 X한테 이번에는 뭐 아무거나 대입을 해볼게요. 0 대입해볼까요? 0. X에다 0을 대입해보면 0 대입해주면 자, 여기는 1 곱하기 2 곱하기 3, 6a 되겠죠? 6a, 6a 그리고 여기는 2가 되는데 b랑 곱해지면 b는 마이너스 13이니까 마이너스 26으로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0 대입하면 c가 되는데 c는 13이죠? 더하기 13 더하기 4가 되겠다. 자, x에다 0 대입하면 여긴 다 사라지고 3이 되겠네요. 3. 자, 이렇게 정리됩니다. 그 얘기는 6a 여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13 더하기 4는 마이너스 9. 그래서 3 더하기 9를 해준 12가 되므로 따라서 a는 2로 정리가 되는구나. 자, 그럼 문제에서 요구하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의 값은 2 더하기 마이너스 13 그리고 플러스 13 그리고 4를 더해주자. d는 4니까. 자, 이렇게 해주면 여기 없어지겠죠? 고로 6으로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. 자, 그럼 6에 해당하는 게 몇 번에 있냐? 4번에 있죠? 답은 4번이 되겠다.